안녕하세요. 오늘 3월 10일 캡콤 쇼케이스가 있었고 거기서 바이오하자드 RE4 체인소 데모가 풀렸다고 해서 거기서 뭐 공개를 했다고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되게 짧대요. 되게 짧고 그 뭐라더라? 짧다는 거밖에 못 들었다. <laughs> 얼마나 짧을까요? 그래서 출근 전에 그냥 깔짝 해보려고 하는데 뭐야. 오, 기본이 창모드로 켜진다고요? 신선하네. 반은 저는 무조건 영어입니다. 저는 이거 때려 죽여도 일본어로 못 들어요. 희미하게 보일 때까지? 한 이 정도는 돼야 보이는데? 가운데 이미지가 겨우 보일 정도의 밝기. 이건 디폴트 값으로도 될 것 같다. 이거 빨랐었네. 요새 이런 거 되게 느린 게임들 있잖아. 일단 전체 화면부터 하면 안 될까? <laughs> 네, 내가 너무 불편해서 그래. 이번에는 그리고 데모가 시간 제한이 없대요. RE2랑 RE3 땐가? RE2랑 빌리지 땐가? 아무튼 그때는 시간 제한이 있어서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도 그랬고. 아니 이게 왜 내가 캡처보드가 HDR이 인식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 아니 잠깐만요. 뭐라? 아, 그래픽으로 가야 있어? 아, 예, 됐고. 아니 그 화면, 네. 왜 그게 창모드로 떠요 기본으로. 최소한 전체창으로 뜨시던가. 아, 아니 6.18에 7.09면은 괜찮은 거 아님? 허허, 어라? 잠시만요. 아, 돌아왔다. 다행이다. 프레임 가변으로 두면 지가 알아서 잘하겠죠?
건드릴 게 뭐 있을까요? 뭐가 되게 많긴 하네. 얘네 이번에는 자막이 어떤 식일까? 그 빌리지나 세븐이나 얘네가 툭하면 이 캡콤 게임들이 문제가 데빌 메이크라이 5 처음 나왔을 때보다는 덜 하지만 툭하면 일본어 자막이랑 영어 자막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번역을 해가지고 번역 어투도 개판이고 막 장난 아니었단 말이에요. 항상. 진짜 번역은 소니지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닐 정도로 좀 심해요, 얘네가. 진짜 너무 별로야. 물론 한글화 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긴 한데 어쨌든 우리는 소비자로서 아, RT가 펠이야? 응? 뭐 디폴트 값으로 두고 한번 해봅시다. 메인 스토리. 제가 RE4를 여태 살면서 한 4번인가 깨봤어요. 아, RE4랜다. 바이오하자드 4를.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장 remaster나 이식이 많이 된 게임이
September 30th, 1998. A day I'll never forget. The cop inside me died that day. And that night, Raccoon City was wiped out, thanks to the bioweapons created by Umbrella.
일본 게임 쪽에서 바하4로 알고 있는데 이젠 드디어 리메이크네.
Somehow I made it out, but too many others weren't so lucky.
뭐 그냥 이식 많이 된 게임은 테트리스 같은 게 있으니까.
I was asked later to join a top-secret government program. Not that I had a choice. The training, punishing missions, nearly killed me. But at least I kept my mind off everything.
이거 tearing 좀 심한데? 뭐지?
If I could just forget what happened that night. The pain, even for a second. This time, it can be different.
RE2 장면 나오네?
It has to.
김레온 오랜만이네. RE2, RE3 정말 재밌게 했었는데. 엄브렐러사로 인해 발발한 전례 없는 생물학적 참사였던 라쿤시티 사건에서 레온 S. 케네디가 살아남은 이후로 6년이란 시간이 흘렀다. 미국 특수요원으로 발탁된 레온은 대통령의 실종된 딸을 찾으라는 임무를 맡게 된다. 납치된 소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는 정보에 따라 유럽의 고립된 한 마을로 향하게 되고 과거의 트라우마조차 그곳에서 보게 될 광기와 악몽을 대비하게 해주진 못하는데. 도입부 다 자르고 일단 여기네요. 그냥 이거 마을 그쪽만 넣어놨나봐. 경찰관의 상황을 보러 간다.
하긴 그 마을이 진짜 임팩트가 있긴 했어요. 확실히. 누가 뭐래도. 뭐라? 철조망 못 지나가. 앉기가 안됨.
How far could he have gone?
뭐야, 앉기가 비었어? 아, 근데 어차피 못 지나가는 거였네. 이거 마을 가기 전에 처음에 무슨 집으로 가게 되는데? 그 집부터 갔는... RE4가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인터뷰인가 어디 보니까 공포감에 좀 더 집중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바이오하자드 4에서 공포감을 말하진 않는단 말이야, 보통. 그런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이미 게임이 나온 지 십몇 년이고 이거. 그래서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사실상 이제 다들 액션 게임으로 보고 있는데 굳이 이걸 이제 호러성에 집중을 해봤다.
Anyone home?
그 결과가 어떨지는 좀 궁금하긴 하네요. 저 이거 왜 이렇게 뭔가 좀 어색하지? 카메라가? 조잡한 부적, 심판의 날이 머지않았다. <laughs> 그냥 RE2 그 느낌 그대로인데? RE2 그 느낌으로 그냥 4를 하는 딱 그런 것 같은데? 야, 이게 집이 되게 커졌다. 원래 이렇게 안 컸는데? 곰덫. 아, 이쪽으로 가는 거였구나. 어? 이렇게 바뀌었어?
Sorry to barge in like this. Busco a un policía. Vino aquí?
아니, 이 아저씨가 이렇게 공격을 한다고? 레온킥! 돈 떨어지는 소리. 사냥꾼의 오두막 열쇠.
This is not good.
10발밖에 없다고요? 아니, 말이 됩니까?
Man, that stinks.
바하 7 같은데? 아니, 무슨 대통령 딸내미 찾으러 온 미국 에이전트 요원이 권총 탄약 10발만 갖고 와요. <laughs> 너무하잖음. 네? 레온의 이 파지법 참 마음에 들었었는데. 칼에 내구도가 있네? 허허. 바하4의 칼은 무한 칼이어야 하거늘. 에헴. 이번에 뭐 쓸데없이 parry를 넣었다는데, 아, 그거 조금 개인적으로 못 빼네요. 아, 제가 좀 슬슬 parry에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가지고. 요새 5만 가지 게임에 parry가 나오잖아.
Hey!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I read you. What's your situation? The hell's going on?
이 아저씨 일어나겠구만 뭐. 아니야? 안 일어나? 아저씨 일어나. 뭐야, 앉아서 배기가 안 돼? 허허, 왜?
What was that?
조준선 사라지는 거 보니까 못 베게 돼 있네.
No fucking.
어이 쉣! 놀래라!
This just keeps getting worse.
와, 이거 칼질 허술하면 내구도가 까이네요? 세상에. 이건 아니지. 경찰관 배지. 마리오 페르난데스 카스타뇨. 더 이상 볼 수 있는 게 없네. 파일에 추가. 뭐지? 아무것도 없어? 허허. 슬픈데? 탄약 주세요, 탄약. 아, 이걸 7발로 어떻게 뚫어요? 밀리. 아니, 죽었는지 확인하려면 원래 칼로 베는 게 국룰인디? 아니, 이 아저씨들 어디 있다가 나온 거야? 어라이? 그리고 탄약이 없다? 아까 본 거고. 저기 탄약 님들아? 허허. 못 나가는데? 그럼 창문으로 나가야 되나? 원래도 창문으로 나가긴 했었던 것 같은데 4 때. 근데 이거 뭐 탄약도 없고. 응? 아, 허브. 그렇죠, 우리는 허브 전사죠. 알아? 길이 생겼어. 맞아, 2층 창문으로 나갔었어 처음에. 어? 우리 김레온이 얼굴이 약간 야윈 것 같네.
Bruce, this is Condor One.
Hunnigan here, what's your sit rep?
President's daughter, Baby Eagle.
오랜만이다 있나.
It's likely she's in this village.
Our intel was correct then. Well done.
Need a location on a nearby lake. She may have been taken there.
Copy that. I'll see what I can find.
Hurry up. Something's happened to the people here. My escorts are...
어허이.
Gotta go. Talk later.
I'll let myself out.
이게 동영상이구만. 뒤돌면 어차피 거기 있을 텐데. 아, 던지나 지금? 아니네. QT를 다 삭제했다 들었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페리가 들어갔다고 들은 것 같은데, 동영상에. 아니, 호수고 나발이고. 잠깐만요. 타냐? 호수로 향한다고? 아니, 마을로 가야 되지 않... 호수로 가는 길에 마을이 있겠지. 요 앞에 두 마리 서 있었는데 원래. 설마 돈만 주니? 아, 조졌다. 와, 저 이제 총알이 없어요. 이제 있어요. 야, 느낌이 많이 달라졌다. 일단 화약? 바하4에서 화약? 저장 못하게 막아놨네. 까비. 잠시만, 저기 오른쪽은 뭐 있는디? 저쪽이 진행 루트 맞는 것 같은데 이쪽 좀 보고 갑시다. 뭐가 있을까? 어라? 좀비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아니, 멍멍이가 죽어있네? 어라? 아니, 원작에서는 마을 가는 길에 저 멍멍이 하나가 곰덫에 잡혀 있어가지고 그거를 막 구해주는 저희가 있었단 말이야. 어? 이쪽이 진행 루트인가? 아, 이게 바뀌었으니까 오리지널이랑. 아, 모르겠다. 일단 일로 가봅시다. 어? 뭐 떴나? 아닌가? 여기가 진행 루트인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야, 너 그것 좀 던져봐, 나한테.
어? 오! 나이프 액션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잠시만요. 이거 화약으로 지금 뭐 만들 수 있지? 어? 화약 5개 들어가? 아, 에반데? 에? 맞아, 가는 길에 원래 덧 있긴 했었어. 근데 처음부터 있진 않았던 것 같아. 오씨, 놀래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만. 에헤이, 그만. 에? 아니, 나는 칼 던지는 거를 parry해보고 싶은데. 어, 여기가 마을이잖아. 이거 봐. 이러면은 저 그쪽 갔다 올게요. 궁금해. 그 다리 너머엔 뭐가 있을까? 역시 그 마을까지 넣어놓는 게 맞는 것 같네. 하긴 바하4 도입부 하면 거기가 가장 인상적이긴 해. 딱 빵봉지형 만나고 막, 어? 좋지. 반대쪽. 그래, 여기는 왜 이렇게까지 또 만들어놨는가? 궁금하단 말. 어? 잠깐만, 일로 왔잖아 내가. 그쵸? 지금 뭐 다른 데를 간다 개념이 아니라 애초에 일로 온 거잖아. 아, 씨. 아, 내가 착각을 했네. 아, 죄송합니다. 빨리 가자, 빨리. 시간 아깝다. 아, 근데 확실히 아직까진 그냥 RE2, RE3를 딱 그 그래픽으로 바하4를 하고 있는 느낌? 지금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그대로 넣어놨네?
야, 아무리 그래도 산채로 불을 태우냐.
Here we go.
Run. 어? 막아놨네? 공격에서 버텨라. 와, 되게 빨리 온다. 아이씨, 탄약 먹었다. 들어갈 수 있나? 어이, shit! 방금 parry가 된 것 같은데? 아이, 더럽게 못해. 나 하여간. 문 닫고 shotgun 챙겨야 되는데? 이 집 아닌가, shotgun? 어이구, 빵봉지가 벌써 나왔어? 웅, 이 맛이지.
Oh, you gotta be kidding me.
어라? 저 화면이 멈췄는데요? 아니, fatal error가 떴다는데요? 저기 fatal error가 왜 갑자기 무슨 이유로? 자, 과연 checkpoint가 있을까요? 부흥 소리 듣고 게임이 꺼지면 이게 어떡하냐 이게. 거기서 죽든 살든 chainsaw랑 한번 이렇게 parry를 해봐야 되는데. 세이브가 아예 없어서 게임이.
September 30th.
그래. PTSD가 오네요. 최근에 했었던 수많은 PC 게임들의 그 쓰레기 같은 최적화의 향연 때문에. 예, 저는 지금 플스판으로 예약을 해놨고요. 예, 게임은 역시 콘솔입니다. 네. 뭐 바이오하자드는 모드가 있지 않냐?
있죠. 근데 또 이런 쓰레기 같은 최적화를 볼 것 같네요. PC판에서. 물론 나만 겪는 현상일 수 있어. 저런 게 모두가 겪는다면 일단 fatal error 정도를 모두가 겪는다면 캡콤이 쌍욕을 먹겠죠? <laughs> 물론 캡콤도 항상 뭐 몬스터 헌터 월드라던가 PC판 최적화 발매 초기에 개판이긴 했는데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데모. 예, 뭐 본편 나오면 해봐도 되고 지금 PTSD가 <laughs> 진짜 올라와가지고 최근에 지금 몇 연타로 그 <laughs> PC판 최적화 끔찍한 걸 여러 개 봐가지고 이거는 더 못하겠네요. <laughs> 심지어 다시 해야 되잖아. 물론 달리면 거기까지 한 1분 만에 가겠지. 야, 1분은 좀 에반가? 한 3분? 2, 3분 안에 가겠지. 근데 그냥 하기가 싫어졌어요. <laughs> 예, 이렇게 엔딩하겠습니다. 미친 건가 진짜 다들.